보다 가벼운 가격대에 만나볼 수 있는 SUV 한 대를 오늘 주인공으로 모셔봤습니다. 자, 이천팔 년형 이천칠 년 십이월 최초 등록한 사 등급 차량입니다. 수도권 운행 지장 없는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메리트가 상당합니다. 십만 팔천 킬로미터 어, 주행 중에 있습니다. 자, 연식이 꽤 됐는데도 주행거리가 오, 너무 너무 작게 탔어요. 어쨌든 차주분께서 뭐 장거리를 많이 안 가시는 분들은 어쨌든 주행거리가 조금 이렇게 많이 늘어나지 않는 편입니다. 어, 주로 장거리 위주로 어, 자주 가시든 혹은 이제 장거리 출퇴근을 하시든 이런 차량들이 주행거리가 많은데, 현재는 연식 대비 짧아도 너무 짧은 주행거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다행히도 상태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떤 주행상에서는 뭐 수리를 꼭 해야 된다라는 부분은 일단 발견되지 않고요. 자, 블랙바디죠. 자, 옵션. 자, 후석 열선 시트도 일단 들어가 있습니다. 후석 열선, 앞좌석 열선, 자, 엠피쓰리 지원하는 순정 오디오, 어, 풀 오토 에어컨, 자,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고요. 이제 후방 센서, 그리고 어, 블랙박스까지도 빼놓지 않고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양쪽에는 이제 핸즈프리와 어, 오디오 리모컨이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올리고 내리고 밀고 당기고 누르고 어, 이곳으로 오디오를 컨트롤할 수가 있고요. 자, 이 차량은 울산 사시는 우리 이제 시청자분께서 어, 저희가 올려드린 베라크루즈 블랙바디 있죠? 그 차가 팔백삼십만 원에 판매가 됐던 차량입니다. 어, 그 차량으로 대차를 도와드리면서 음, 저희 카카오모터스에서 매입한 어, 상품이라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하부 점검도 일단 들어가 봐야죠. 이제 소모품 상태도 확인을 해보고, 어, 다행히도 운행상에서는 상당히 좋은 이런 컨디션을 보여주는 에스유브이인 만큼, 자, 하체 상태까지도 이 주행 성능만큼이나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지 바로 이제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자, 내외관 상품화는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마무리가 되었고 썬팅 상태도 양호하고요.
어, 이런 부분들도 저희가 조금 뭐 사용감이 있다든지 혹은 어, 연식으로 인해서 조금 탈색이 됐다든지 했을 때는 해 놓는데 이 정도면 양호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즉시 어, 정비소 가서 자, 이 차량의 하부와 그리고 상부 엔진룸, 어, 소모품까지 점검을 한 뒤에 저희 카카오모터스로 전시를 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액션. 자, 벨트부터 확인할게요.
네.
벨트, 아이들 베어링 다 괜찮고, 소리, 소리는 없었죠?
네. 주행 중에 소리는 없었습니다.
소리는 없으니까, 예, 괜찮고요. 미미도 아직 들려있네요.
네.
괜찮고요. 인젝터 쪽에 새는 거 없죠?
네, 누유 없습니다.
압축비 새는 거 없습니다.
네.
누유도 없고요. 뒤쪽도 누유 없네요. 깔끔하네요. 펌프 한번 바꿨네요.
네.
그죠? 자, 냉각수 볼까요? 네, 냉각수 녹색입니다.
네.
괜찮네요. 어, 파워일도 정상 수위에 있죠?
네.
예, 괜찮네요. 미션 오일 볼까요? 미션 오일. 예, 포도색 되죠?
네.
깨끗하네요. 요 차를 사시면 흡기 매뉴얼 다 요 드러내서 청소를 한번 해주시면 차 잘 나갑니다.
네.
연비도 좋아지고요.
음, 네.
상 마제도 없습니다.
네.
상 괜찮죠? 말랑말랑하고요.
네.
밑에 호스도 말랑말랑하죠?
네.
괜찮네요. 괜찮죠? 중공 호스도 괜찮고요.
네.
뒤에 터보 쪽에도 누유 없죠?
네, 없습니다.
괜찮네요. 깔끔하네요. 자, 브레이크 볼까요?
네, 깨끗합니다.
브레이크 깨끗하네요. 수위가 조금 떨어져 있네요. 아, 엔진 오일은 바꿔야 되겠습니다.
네, 엔진오일 교체.
오일은 바꿔야 되겠습니다. 오일은 바꾸시면 맞을 것 같고요. 고압 펌프 쪽으로 누유 있는지 확인해야 됩니다. 꼭 이 차는 어, 요런 것 때문에 급발진이 원인이 주된 원인이 되거든요.
네. 네.
깔끔하죠? 어, 한번 보증을 받은 것 같아요. 그죠?
네.
예. 네, 여기에 에이비에스 모드 달려 있고요. 에어컨 가스 라인도, 예, 에어컨 새는 데는 없습니다.
네, 없습니다.
새는 데 없죠? 안 젖었죠?
네.
괜찮습니다. 벨트도 괜찮고요. 미미도 괜찮고. 쇼바 마운트, 쇼바 마운트 이렇게 마킹 해놨네요.
네.
새 걸로 바꿔놨죠? 예, 쇼바 마운트도 깔끔합니다. 연료 필터, 연료 필터도 보쉬 제품으로, 그죠?
네.
애프터 제품으로 꼽아놨네요.
네.
생각보다 차가 깨끗하네요. 자, 차 들겠습니다.
네.
브레이크 패드가
네.
한 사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브레이크 패드 바꿔야 됩니다. 라이닝 바꿔야 되고요. 앞쇼바 누유 없고요.
네.
괜찮고요. 타이어도 많이 남았네요. 자, 뒤에 볼까요? 브레이크 패드. 아, 뒤에 거는 팔십 점 드릴게요.
팔십 점.
뒤에 팔십 점. 쇼바 괜찮고요.
타이어도 괜찮네요. 자, 뒤쪽 머플러 보니까 와유 깨끗하죠?
네, 깨끗합니다.
어, 매연 진짜 적게 나오네요. 머플러 엄청 깨끗합니다. 매연이 안 나온다는 얘기죠. 밑에 들어왔고요. 자, 오일팬 쪽에, 엔진 오일팬 쪽에 누유 없습니다.
네, 없습니다.
깔끔하죠?
네.
앞쪽에도 물 새는 데 없고요.
네, 없습니다.
깔끔하고요. 미션 쪽도 깔끔하네요.
네.
깔끔합니다.
네.
여기 보시면 터보 쪽에 여기 보시면 누유가 있죠. 한 번씩.
네, 예.
누유 없지 않습니까? 깔끔하죠?
네.
네. 괜찮네요. 뒤쪽도 누유 흔적이 안 보입니다. 깔끔합니다.
네.
깔끔합니다. 자, lower arm 앞에 괜찮죠? 뒤쪽 괜찮고요. 터보 괜찮고요. 조인트 부트 외측 내측 괜찮죠?
네.
Lower arm bushing 앞에 거 뒤에 거 괜찮고요.
네.
펜더 볼 괜찮죠? 링크 괜찮네요. 반대쪽도 링크 괜찮고요.
네.
옆날도 깔끔하죠? 맨 부싱 괜찮네요. 여기도 괜찮고요. 깔끔하네요. 이쪽 갈까요? 소음기도 괜찮죠?
네, 괜찮습니다.
확대 괜찮네요. 사이드 스텝 쪽에도 괜찮죠?
네.
부식이 없습니다.
네, 없습니다.
깔끔하네요. 탱크 하고 이쪽 가져볼게요. 여기도 부싱 괜찮죠?
네.
여기도 괜찮고요. 여기도 괜찮고 여기도 괜찮고 링크 볼 괜찮습니다. 소리 없습니다.
음, 네, 없습니다.
괜찮고요. 슬레이드 반도고무도 괜찮죠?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네.
멤버 부싱 조속 괜찮죠? 여기도 괜찮습니다.
네.
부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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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싱. 네, 제자리 딱 차지하고 있죠?
네.
괜찮고요. 링크 볼 괜찮고요. 부싱 부싱 괜찮죠? 소음기도 깔끔하네요. 그죠? 네. 투싼 엔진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앞에 브레이크 패드요.
네, 브레이크 패드.
네. 수고하셨습니다.